정치 속풀이를 시작할 텐데요. 합리적 중도보수를 지향하는 순창설 씨의 대표 브레인 설주완 변호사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강찬호 위원이 도착을 하셔서 곧 들어오실 예정이라서 들어오시면 인사를 다시 드리기로 하고, 설주완 변호사께 이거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 저, 음. 네.
지난 주말 동안 어, 대장동 민간업자 중에 한 사람인 남욱 변호사가 본인 명의로 소유한 강남 땅을 매물로 내놨다, 이런 소식이 알려졌는데, 뭐 남욱이 뭐 땅을 내놨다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법원의 일 심 판단 이후에 검찰이 항소를 포기하면서 대장동 민간업자들로부터 추징을 하려고 묶어놨던 재산을 좀 풀어줘야 되는 상황이 됐잖아요.
음. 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구속 수감 중인 남욱 변호사가 빠르게 뭔가 자산을 현금화하려는 움직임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좀 눈에 띄게 다른 피고인들에 비해서 조금 더 먼저 이게 좀 뉴스화가 돼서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좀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 것은 사실인 것 같아요.
남욱 변호사가
예, 특히나 이제 현금화를 하려는 이유가 도대체 뭘까? 그러면 원래 남욱 변호사가 미국으로 갔다가 다시 자진해서 들어왔었잖아요.
그, 그랬죠.
한 사 년 전인가 오 년 전인가 수사를 받기 위해서.
예, 수사를 받기 위해서.
근데 그때 이제 가족도 가, 다 같이 갔단 말이에요. 근데 가족이 다 같이 들어왔다는 얘기는 저도 못 들어봤거든요. 그럼 가족은 그대로 미국에 있다는 전제 하에서는 아마 이 현금화를 통해서 뭐 국외로 반출을 하려고 하지 않은 걸까?
음, 자산을.
자산 자체를 옮기려고 하는 건 아닌가?
근데 해외 송금 뭐 이런 절차가 좀 복잡할 수 있지 않나요?
뭐 그럴 수도 있, 있습니다만은 꼭 현금 송금을 하지 않더라도 뭐 가상화폐 투자라든지 뭐 이런 걸, 이런 걸 통해서라도 충분히 할 수는 있거든요.
아, 자산을 좀 현금화한 다음에 할 수 있는 방법은 다양하군요.
아유, 훨씬 많죠.
예.
현금화만 된다고 하면 이건 추적할 수 없는 돈이 돼버리거든요.
네.
기본적으로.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의 나, 그 남욱 변호사 측에서 지금 뇌물로 내놓은 토지가 강남에 있는 역삼동 부지인데, 이제 이건 또 남욱 씨 개인 명의는 아니고 그 남욱 씨가 최대 주주로 있는 법인 소유의 땅으로 돼 있더라고요.
법인 소유. 네.
그래서 어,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이 소유권은 또 그 법인에 있는 거잖아요.
네.
이건 되게 처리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마 이 땅도 당초에 추징을 하려고 했습니다마는 이게 남욱 씨의 명의가 아니었기 때문에 제삼자인 법인의 명의였기 때문에 처음에 추징 보전 조치가 아마 안 됐을 것으로 보여요. 뭐 그러나 어쩌나 뭐 재, 재판의 일심 결과로 인해서 또 항소 포기까지 나와버린 상황이었다고 한다면 뭐 이게 추징 보전 조치가 됐더라 손 치더라도 이것도 풀어줘야 될 재산이었거든요.
음. 네. 음.
그렇다고 한다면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법무부로서도 이거 추징 해제를 안 할 도리가 없어요. 솔직히 법상으로는.
풀어달라고 했을 때.
그 지금 뭐 남욱 씨 쪽에서는 이거 안 풀어주면 국가배상 청구까지 하, 한다고 하면 거기에 또 이자까지 붙게 되잖아요.
그러니까요.
만약에 이제 그렇게 된다면 그러면 국가가 이제 그걸 감수하면서까지 이미 일 심에서 확정이 돼버린 사안에 대해서 추징금 영 원이잖아요.
예. 네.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그냥 풀어줄 수밖에 없는.
음.
그러니까 참 이런 상황 등이 예측이 됐잖아요.
예.
예측이 안 됐던 부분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법무부, 법무부와 어떤 대검에서, 그러니까 법, 검찰에서 항소를 포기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두고두고 국민들이 봤을 때는 이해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음.
예.
알겠습니다. 강찬호 위원을 좀 모시고 계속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일단 남욱 변호사가 시작을 했지만 뭐 김만배 씨도 있고 뭐 정영학 회계사도 있고 관련된 인물들이 워낙 많다 보니까 이 사람들도 비슷한 조치를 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좀
음.
어우, 당연하죠.
들고요.
지금 만수르란 얘기가 나오잖아요.
만수르? 예.
예, 김만배 씨 지금 항소 포기라는 엄청난 대박. 제가 볼 때 대장동 그 그때 그 프로젝트 자체가 이제 단군 이래 최대 아마 그 야바위 그 성남 시민들 그 저 뭐냐 수익을 다 가로채 가지고 삼 점 오억을 지금 대장동 땅에 집어넣어서 칠천억 원 넘는 지금 수익을 올린 것으로.
여봐요. 이천이백 배 수익이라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거의 뭐 만 배의 오분의 일이긴 하지만 사실 그 누가 뭐 저 아버지가 그 김만배 씨 이름 지어줄 때 만 배의 그 수익을 올리라고 생각했겠습니까?
네. <laughs> 네.
근데 적어도 아버지가 생각한 거에 오분의 일 이상을 달성했기 때문에 이런 효자는 아마 없을 것이다 생각이 되고요.
이천 배. 네. 음, 예.
그래서 이런 그 삼 점 오억으로 칠천억을 한 사람들에 대하여 결국 그 검찰, 국가가 어, 너무나 억울한 성남 시민들을 위해서 그 중에서는 이천여억 원 정도밖에 추징을 지금 못했어요.
음.
아시다시피 추징이라는 게 이런 거죠. 우리 노은지 국장이 예를 들어 보이스피싱 같은 걸로 한 오억 사기를 당했다. 그래서 그 업자한테 이제 그 형사민사 걸고 있는데 특히 민사로 이제 어떻게든 잡아야 되겠는데 이 경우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업자 그거 갖고 다 어디 은닉하거나 다 써버리거나 그럴 가능성 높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우리 노은지 국장은 그 재판하느라고 변호사비, 그다음에 인지대, 엄청난 또 여러 가지 비, 비용을 써야 돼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국가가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새로운 그때 만, 저, 이천팔 년인가요? 그때 만들어진 법이 그 정성호 법무부 장관도 아마 찬성을 했던 법으로 알고 있는데 바로 지금 추징하는 법입니다.
아, 의원 시절에? 예.
일단 그 보이스피싱 업자 그 오억 원 국가가 추징하고 갖고 있는 겁니다. 그 동결해 놓고 있는 거예요.
나중에 피해자들의 피해 회복을 위해서 돈을 묶어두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이거를 이번에 결국은 겨-, 법무부가 압력을 넣어가지고 이거 항소 포기하게 만들므로써 그 오억 원이 그냥 그 업자들이 다시 갖고 가게 만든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음, 네.
음.
그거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이건, 이건 성남 시민들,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는 지금 땅을 쳐도 아, 이거는 부족할 지경이고요.
예. 음.
그리고 좀, 좀 전에 얘기한 대로 지금 저, 저 남욱하고 특히 정영학 씨 같은 경우는 이미 당장 날개를 단 거 아니겠어요?
예.
그리고 이 두 분이 다 희한하게 강남에 엄청나게 좋은데, 그 우리 정영학 씨 같은 경우도 지금 보니까 그 가로수길 초입에 지금 공실이 딱 하나밖에 없는 아주 그야말로 대박 지금 건물이 그것도 지금 뭐 백억 원 이상 올랐을 것이다.
네.
지금 역삼동 여기도 지금 다 대장동 수익으로 그 큰 그야말로 대박을 친 다음에 유독 또 강남에 사요.
네.
그래갖고 지금 이분은 또 어디야? 그 역삼동에 사가지고 이백억이 올랐다는 얘기 아니야. 자, 그러니까 저는 이것도 웃겨요.
음, 그쵸.
지금 강남에 저 뭐냐 그렇게 건물 있고 집 있고 이런 사람들 지금 제일 문제 많다고 지금 저 토허제 지금 어, 묶은 사람들 누굽니까?
음.
민주당 아니에요?
예.
이런 사람들이 지금 강남에다 그저 야바위 수익으로 엄청난 번 돈, 불로 수, 저 부당 수익을 강남에 투자한 사람들이 강남에 더 날개를 달게 지금 만들고 있어요. 이것도 기가 막힌 얘기입니다.
예.
네.
지금 저 댓글 보다가 좀 눈길이 간 게 요즘 청년들 사이에서 나라 돈 못 빼먹으면 바보라는 얘기까지 나온다.
네.
뭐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다 보니까 국민들이 이 추징을 포기한 부분에 대해서 가장 크게 좀 분노를 하지 않나 싶어요.
그 부분이죠. 뭐 저는 일 심 판결에서 뭐 그 사람들이 어떤 대장동 일당 등이 불법 수익을 얻어서 형을 얼마를 살고 이 부분도 중요합니다만은 이 사람들이 가져간 부당한 수익,
예.
네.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분노를 하는 거예요. 왜 그걸 그 사람들 배를 불려주는데 왜 검찰이 도와주느냐, 왜 정부에서 그걸 도와주느냐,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거든요.
예.
아니 그 부분, 그러니까 되게 뭐 여기 같은 회사니까 그 동행스터디 있잖아요.
네.
동행스터디 한번 봐보십시오. 되게 지금 <laughs> 대장동 이번 일 심 네, 동행가 아 진짜요?
동행과 뉴스터디, 우리 스태프들이 같이 또 제작에 참여하고 있어요.
네.
예.
아 정말 그 정말 갈아 넣어가지고
네, 정말
네.
만드는 프로라고 알고 있는데 지금 대장동 육 부작을 시작을 했거든요.
그렇더라고요. 네, 네.
예.
제가 지난 주말 이 부작까지 너무 잘 봤습니다. 너무 재밌게 봤고 설명이 쏙쏙 돼요, 진짜.
네. 그걸 보면 다 이해가 되는군요. 네.
아 정말 근데 정말 이해 안 되는 게 뭐냐면 왜 당시에 계약 조건에서 성남개발공사는 천팔백육십억 원대의 수익만 캡을 씌워놓은 거예요.
네.
보통은 우리가 민간업자에게 캡을 씌워놓거든요. 그러니까 캡이란 게 위에 상한선을 그어놓는 거예요. 수익의 상한선을 그어놓고, 야, 이거 이상은 가져가지 말고 이거 이상의 수익이 났을 때는 보통은 지자체라든지 어떤 공공 그 개발공사라든지 여-, 여기에 수익을, 어, 귀속하게 해가지고 이게 시민들이라든지 공공개발에 쓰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원칙이거든요.
네. 예.
보통 다 그렇게 계약을 하잖아요.
네.
근데 이 사건은 희한하게도 그 계약 단계에서 오히려 이 수익이 아무리 많이 나더라도 성남개발공사는 천팔백육십억 원대 이상의 수익을 못 올리게끔 돼 있어요. 나머지 수익은 전부 다 민간업자들이 가져가게끔 돼 있고요.
음, 이상하네요.
그게 좀 이상하지 않아요?
예.
그 과정에서도 정말 치밀하게 준비를 했던 거예요. 당시에.
네.
그리고 그걸 이제 성남시에 있었던 소위 말하는 성남시 수뇌부가 몰랐겠느냐 이런 부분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것이고, 하여튼 뭐 좀 많이 보시면 되게 그 동행과 스터디를 잘 보시면 정말 일심 판결문 읽지 않아도 되더라고요.
음. 네.
제가 보니까.
아, 그거를 열심히 읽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요? 아 진짜?
정정민 부장께서. 예, 그거를 좀 봐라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예. 저는 좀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정말 청년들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음.
아니, 어, 그런, 아까 그 지난주에도 마-, 강의원께서 말씀해 주셨지만은, 너 깜빵 갔다 오면 몇백억 있는데 깜빵 갈래 안 갈래? 그럼 다 깜빵, 예.
뭐 십억 줄 테니까 뭐 한 뭐 일 년 살다 나올래? 뭐 이런 거.
예. 그러면 다 살고 나온다는 거잖아요.
예.
지금 이 사례가 그게 뭐가 달라요? 남욱 씨 사 년만 살면 천억이 있습니다.
음. 네, 그러네요. 그리고 이 부분도 좀 여쭤보고 싶은데 지난해, 아, 지난해도 아니네요. 지난 사월에 윤석열 전 대통령이 파면이 됐잖아요.
네. 음.
헌재에서 파면 선고가 나왔는데 그 이후에 삼 주쯤 지났을 시점에 남욱 변호사가 청담동에 있는 빌딩 등 이게 한 천억 원대 정도 자산이라고 하는데 음.
음. 예. <clears throat> 그렇죠.
추징 보전을 풀어달라 법원에 요청했던 사실도 좀 뒤늦게 저희 채널A 단독 보도로 좀 드러났거든요.
예.
근데 그 시점을 보면 대장동 일 심 판결이 나오기도 전이고 뭔가 정권이 바뀔 가능성은 높아지는 그 시점에 굳이 이걸 요청했던 이유가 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저 그 당연히 본인 이거 대장동 이제 사실은 뭐 정권 교체를 이미 예상을 했고, 고로 저 본인들이 앞으로 이제 그 재판 과정이나 이런 데에서 뭔가 지금 당하고 있는 현실보다는 더 유리한 그러한 지금 환경이 조성될 것이다.
음.
이제 이런 게 있고, 또 하나는 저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 만약에 민주당으로 정권이 넘어가면, 아니 본인들이 지금 민주당 정권에는 본인들이 할 말이 있다. 만약에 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여러 가지 그 조치를 취해주지, 예를 들어 항소 포기라든가 일 심에서 불리한 판결을 받아서 항소를 포기한다든지 이러한 조치를 취해주지 않으면, 그러면 우리로서는 그동안 어떤 그동안 있었던 일을 까발릴 수 있다.
네.
아, 뭐 이런 식으로 카드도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것들에 이런 것들을 벌써부터 준비하기 위하여 이미 시그널을 좀 던졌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저는 굉장히 이제 눈길이 가는 게, 이분들이 그야말로 하루에 뭐 누구야 김만배 씨는 뭐 하루에 그냥 빵에 감방에 앉아 있으면 이억 원씩 들어온다. 지금 이런 비아냥도 나오는데, 이런 그렇죠.
예, 주진우 의원의 계산법에 의하면은, 예.
주진우 의원은 그래서 그래요. 자, 그러면 그런 금전적 수익 그런 것도 아주 좋지만, 또 하나는 뭐냐면 반대로 이분들이 이심 가가지고요, 뭐 이 정권에 불리하고 본인에겐 유리한 이런 진술을 할 필요도 없어졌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뭐 본인들은 그냥 그야말로 본인들 입장에서 더 이제 저 깎아달라는 얘기만 할 수 있고, 검찰은 아무것도 이제 할 수가 없어요.
네. 아, 제, 이제 뭐 재산도 다 풀어가지고 자산의 현금화 작업 들어가고 본인은 형량만 줄이는 작업에 들어가면 되는군요.
네. 그럼, 네. 그럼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는 이 정권에 불리하고 본인들한테 유리한 얘기 같은 거 할 이유가 없어. 본인들이 너무너무 유리해져가지고, 네.
예.
근데 하루에 이억이 아니라 이제 곧 내년 상반기 되면 이분들 그냥 나옵니다.
이게 좀 굉장히 중요하다고 봐요. 네. 음. 그러면 하루에 얼마 되는 거야?
하루에 지금 뭐 몇십억이 될 수도 있죠. 그러면 내년 민주,
아, 형량이 더 깎일
야,
아니, 미, 아니요.
거라고 보시는군요.
민주당이 지금 내년 상반기까지 업무상 배임죄 폐지하기로 지금 방침을 정했잖아요.
예.
네.
지금 보도된 바에 의한다고 한다면. 그럼 내년 상반기에 이게 재판이 아마 이심이 끝날 수도 있고 안 끝날 수도 있고, 그러면 어, 이분들이 이제 항소를, 어, 이심에서 이제 항소를, 이심 판결이 난 다음에 항소를, 상고죠.
네.
대법원에 가는 걸 상고라고 하니까 상고를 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만약에 내년 상반기까지 이심이 안 끝날 확률도 있거든요.
네.
그렇다고 한다면 업무상 배임죄가 폐지가 돼버린다. 이분들 다 면소 판결이에요.
그리고
면소 판결.
예, 그대로 그냥 뭐 이제까지 형 받았던 것도 다 풀어져서 그냥 감, 감옥에서 나오는 거예요.
자,
네.
제가 볼 때는 만약 그, 그런 그 일을 한다면 그건 아마 지방선거 직후가 될 겁니다. 지방선거 직전에 좀 어려울 것 같고.
업무상 배임죄 폐지 문제는요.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바로 이제 김만배, 남욱 이런 사람들 딱 깜빵에서 걸어 나옵니다.
예. 네.
의기양양하게.
음.
예.
아마 그리고 바로 차 타고 역삼동이나 대치동 가가, 역삼동이나 신사동 가가지고 내 건물 괜찮나 둘러볼지도 몰라요.
네.
자, 이런 것이 사진으로 쫙 나오게 되면 그 선거에 아무래도 민주당이 좋지 않겠죠.
음.
자, 그러니까 성, 민주당 입장에서는 딱 지방선거 끝나고 아마 본인들은 승리를 자신하고 있는 모양인데 딱 승리가, 승리를 하고 나면 아, 국민의 뜻이었다 그러고 아마 그럴지도 모르, 모르겠고요.
네. 예.
그다음 더 하나 이제 눈에 띄는 건 과연 그럴 경우 면소가 됐다고 하면 검찰은 아예 지금은 항소 포기지만 이제 검찰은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건가요? 그 경우?
그렇죠. 아무튼 뭐 뭘 하겠습니까?
네.
이제 그냥 깜빵에서 뭐 그 풀어주는 석방지휘밖에 뭐 할 수밖에 없.
네. 음. 석방지휘 이제 기구로, 석방지휘 <laughs>
<laughs> 석방
예.
기구로. 네.
석방지휘밖에 할 수가 없죠.
<laughs> 네.
이거 지금 추징 보전 이제 풀어줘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네, 네, 네.
추징된 재산에 대해서 그 뭐 민사 얘기를 자꾸 꺼내잖아요.
음.
정부 여당 쪽에서는. 성남시의 민사로 어떻게 좀 할 수 있는 조치 얘기를 하는데 좀 쉽지 않은 거죠?
음, 아이 그건 아이 그러니까 아니 이건 뭐 그 뭐 민주당이 지금 율사가 안 계신 것도 아니고 법무부 장관도 다 변호사 출신이시잖아요.
예.
아니 대통령도 변호사 출신이십니다만은 이거 변호사로서 너무 상식적인 거예요.
네.
형사와 민사가 이 공통된 사실관계를 이유로 해가지고 같이 재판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형사에서 무죄가 나왔는데 이걸 민사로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하다? 이거 거짓말이에요. 그건 지금 변- 변호사 안 할?
거짓말. 또 국민은 속이는 건가요?
그럼요. 이, 모르시잖아요.
법을 자기들만큼 잘 모른다고?
국민들은 야, 뭐 형사소송에서 뭐 형사에서 돈 받아낼 수 있는 거 원래 아니잖아.
예.
민사에서 돈 받아낼 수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민사소송 제기하면 되지. 이렇게 얘기하는데 민사 아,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게 묶여 있으니까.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지금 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이 추징금, 김만배 씨 이천억 추징금 된, 된 거에다가 가압류 신청하면 되지 않겠냐. 성남시에서. 쉽지 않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금액 자체가 지금 뭐 이천억으로 확장은, 청구 취지 확장을 한다고 해요.
예.
근데 이천억이 되잖아요. 그러면 인지세가 이십억이 넘어가요. 그것도 다 세금으로 써야 돼요.
아, 성남시가 부담해야 되는 인지세도 있는 거고.
그럼요. 민사소송은 다 본인이 인지세를 내가지고 하는 것인데 소송비용을 어느 정도 부담을 해야 되는 것인데 그러한 부담이기 때문에 성남시에서 당초에 오억만 청구를 했던 거예요.
예. 네. 네.
기본적으로 오억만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훨씬 더 많은데 이거 뭐 일부 그럼요.
소송 비용 부담 때문에.
일부 청구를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일부가 우리가 인정이 되면 나중에 확장을 해가지고 청구 취지를 확장을 해서 그 부분 받아내겠다.
음.
이걸 하려고 했던 거예요.
네. 예.
근데 지금 그런 것들은 일반 국민들 소송을 하지 않으신 분들 잘 모르잖아요.
네.
그러니까 민사소송 당연히 한다면 하면 되지 이렇게 하는데 하면 안 된다고요.
음.
예, 그래서 말씀드린 겁니다.
지금, <clears throat> 지금 저 좀 한 가지 말씀드리면 정성호 장관의 경우 본인이 과거 법사위원, 특히 야당 법사위원, 저, 저, 이천십구 년에 말이죠.
네.
그 당시 야당은 아닙니다. 그때는 저 뭐죠? 예, 문재인 정부 때죠.
문재인 정부 시절에요.
그런데 그때 무슨 일이 있었냐면 그 국가, 국, 박, 박근혜 정부 시절에 국정원 댓글 외압 사건.
예.
그 당시에 법무부 장관 황교안 법무부 장관인데 그걸 수사했던 당시 윤석열 전 검사한테 황교안 법무부 장관하고 그다음에 저 서울중앙지검장 당시 조영곤인데 이 두 사람이 똑같은 얘기를 했어요. 어? 이거 저 신중히 검토하라는지 이런 여러 가지 얘기를 했어요. 그래갖고 지금 윤, 당시 저 윤석열 검사가 나와가지고 뭐라 그랬냐.
네.
상당한 외압을 느꼈다. 외압이 심각했다. 그리고 바로 여기서 그 얘기를 했어요. 법무부 장관, 황교안 장관도 무관하지 않다. 자, 그랬더니 황, 황교안 법무부 장관이 뭐라 그랬냐면 똑같은 얘기예요. 내가 무슨 압력을 넣게 넣었냐? 부당하게 수사 지시한 적 전혀 수사 못하게 한 적 없다. 똑같아요. 근데 이때 요걸 갖고 법사위원이고 국회의원했던 정성호 당시 장관이 법무부 장관 등이 공식적으로 지시했겠느냐. 그렇지만 상당한 정도 외압으로 느꼈다고 하는 것이 사실로 드러났다.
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지금 본인은, 본인이 지금 과거 법사위원 의원일 때는 지금 법무부 장관이 공식적으로 얘기 안 해도 그 정도 얘기했으면 상당한 외압으로 느꼈다는 게 사실로 드러난 거 아니냐라고 본인이 그러고 있어요. 이제 와서는 본인이 바로 법무부 장관이 돼가지고 뭐 신중검토, 그리고 신중검토라는 게 제가 들어보니까 법무부나 관가에서는요, 어떤 일에 대해서 반대라는 표현 절대 안 쓴답니다.
예.
신중검토가 반대예요. 예, 그렇게, 네.
그러니까 보통 아이티 기업에서 쓰는 아이티 용어가 있고 정부에서 쓰는 정부만의 용어가 있는데 신중 검토가 그냥 일반인이 생각했을 때 신중하게 한번 검토를 다시 해봐 이게 아니라 정부식 용어에 따르면 반대라는 거군요.
네. 그렇죠. 네. 예. 네. 음, 하지 마. 네, 하지 말고, 그 다음에 이제 유, 저 반대로 그럼 찬성합니다도 안 쓰고 뭐하냐. 이견 없습니다. 그럽니다. 이견 없습니다.
이견 없음.
네. 이렇게 딱 쓰지, 저, 그, 누, 어, 누가 지금 저, 이, 실제로 법적으로 책임과 결정권을 갖고 있는 그 대구 저 검찰총장한테 또는 검사들한테 항소하지 마.
예.
누가 이렇게 합니까?
아니,
음.
신중검토가 그 자체.
예전에 그 지난 대선 때 그 이재명 대통령이 어떤 예능에 나오셔서 그 비슷한 말씀 하신 적이 있어요.
네. 음.
있어요.
네.
뭐 공무원들 사이에서는 그냥 검토하겠다고 하면 안 하겠다라는 얘기다. 뭐 이런 식의 그 예, 예능에서
아, 농담처럼 지나가듯이 한 말이
네.
나와서 이렇게 가볍게 얘기하신 부분인데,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말하면 이건 안 하겠다라는 얘기다, 뜻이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있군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본인 스스로가 얘기했죠.
본인이 정의를 해주신 적이 있으세요?
본인 스스로가 지금 그런 저 공식적으로 지시 안 했어도 그 정도면 충분히 외압으로 검사들이 느낄만 하더라고 본인이 딴 데도 아니고 국회에서 얘기한 거니까 이거는 빼박입니다.
네.
정성호 장관은 이 자체로 지금 직권남용 이제 혐의를 벗어날 수 없고요.
음.
즉각 사퇴하고 수사를 받는 것이 지금 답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네.
본인이 당, 과거에 황교안 당시 장관에게 했던 잣대를 본인에게 드러내면은 외압이 되는 거네요.
네. 음. 네. 당연히 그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듣다가 또 제가 든 생각인데 그 당시에는 민주당 입장에서 엄청난 훌륭한 검사라는 평가를 받았던 윤석열 당시 댓글 수사팀장이 같은 논리라면은 외압에 맞서 싸운 검사인 건데 지금 비슷한 얘기로 음.
네. 음, 음. 네. 그렇죠. 네. <laughs> 네, 그렇죠. 네. 네. 아, 그렇죠. 네. 네.
검사장들이 항소 포기 경위랑 뭐 추가 설명을 좀 더 해달라.
네.
이러니까 이걸 항명으로 좀 규정을 하고 평검사로 강등하는 걸 추진하겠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이거, 여, 자, 우선 항명이라는 말을 보세요. 그럼 무엇에 항명을 한 겁니까?
예.
항소 포기의 항명에서 항소 포기 안 했습니까? 했잖아요.
네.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그런데도 항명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항소 포기의 반발을, 그, 그 얘기 자체는 항소 포기의 반발을 지금 하고 있는 거를 항명이라고 하는 모양인데, 그 얘기는 항명, 항소 포기를 시켰다는 걸 자인하는 것밖에 볼 수가 없어요. 항소 포기를 시켰는데, 어, 어쩔 수 없이 해놓고서는 안 되는, 지금 막 이제 반발을 하니까 항명이라고 하는 겁니다. 항소 포기에 대한 항명, 이제 바, 자, 반항이고 저항이니까 항소 포기를 명령했다라고 민주당이 인정한 거예요.
예.
그렇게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박정훈 대령 사건, 그러니까 채해병 사건과 관련했을 때 박정훈 대령에게 그때 민주당 측에서 뭐라 그랬냐면 부당한 지시에는 따르지 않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잖아요.
네. 음.
네.
그걸 가지고 항명죄로 규율을 하니까 아주 부당하다라고 하면서 지금 뭐 현재 특검까지 가, 가고 돼, 갔고 그냥 항명죄에 대해서는 무죄 판결까지 나지 않았습니까?
그쵸. 예.
그럼 이 사건과 왜 그 잣대가 다르죠? 뭐 부당한 지시에 대해서 그러면 이건 의기, 지금 뭐 항명 자체도 아니잖아요.
그쵸. 결론은
어, 이미, 이미
네.
따랐고 과,
음.
사, 결론은 나버렸고 그 과정에 대해서 좀 밝혀달라라는 거 하고 있는데 그,
과정을
그러니까 그게 그 아니 그게 바로 그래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해가 안 되잖아요.
그거에 대해서 지금 항명이라고 하는 게,
아니 항소 포기를 했는데 왜 항명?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항소 포기에 반발하는 거가 항명이라면 항소 포기를 명령했다고밖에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유리하고 불리한 본인의 정파적인 이익만 챙길 건 아니다.
네.
예.
예, 왜 박정훈 대령 때와 지금 검사장들을 일반 검사뿐만 아니라 검사들에 대한 어떤, 어, 대하는 태도가 왜 이렇게 다른지.
아니, 아니 그리고 또 하나 결정적인 거. 지금 적폐 저 뭐죠 내란 티에프 한다면서 윤석열 당시 대통령의 부당한 계엄 그 선포와 명령에 저항하지 않은 거, 항명하지 않은 지금 공무원들 전부 솎아내겠다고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거는 항명한 공무원들이 옳다고 하면서 네, 네,
아, 그죠. 지난 정부에는 항명을 했어야 되고 이번 정부에는 항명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뭐 항명에 대한 잣대가
뭐 그렇게라고 볼 수가 없어요. 네, 네,
음.
다르네요.
네,
지금 말씀을 주셨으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에스엔에스에 쓴 글이 있어서 이 얘기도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정부에서 이름이 좀 거창한 겁니다.
음, 네,
헌법 존중 정부혁신 티에프가 내란에 가담한, 뭐 내란에 어느 정도 참여했고 협조했는지 여부를 조사를 하고 있는데 공무원 휴대전화까지 들여다본다라고 하니까 이 부분이 좀 상당히 논란이 되고 있어요.
음, 음,
근데 이재명 대통령이 신상필벌은 조직 운영의 기본 중에 기본이다 라면서 신상필벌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메시지를 좀 올렸는데 이건
음.
아니, 신상 필벌은 중요한데요.
예.
그 기준이 불명확하니까 여기에 대해서 다들 불만이란 것이고 불안감을 느낀다는 거잖아요. 어떠한 기준에 의해서 누군가의 고발, 누군가의 제보에 의해서 옆 사람이 이 사람은 내란 세력이에요. 내란 세력과 요, 내통한 사람이에요. 이 한마디 때문에 이 사람의 인생은 나락으로 갈 수도, 이제까지 공무원으로 쌓아온 업적까지 다 깡그리 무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예. 네.
그리고 핸드폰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잖아요. 수사권이 없는 뭐 기껏해야 내부의 어떤 감찰권밖에는 없는 정부가 어떻게 그런 개인정보까지도 전부 다 뭐 협조, 뭐 말은 협조를 얻는다고 하지만 그 협조도 마찬가지예요.
음. 예.
그 눈을 반드시 보면서 협조해 주실 거예요? 안 해주실 거예요? 아니면 지금 안 하면 불이익 준다는 거잖아요.
음.
어, 그 이미 다 얘기를 해버렸는데, 그럼 핸드폰을 본인이 진짜 아, 안 열 공무원이 누가 있어요?
네.
아니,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정부 종합청사 근 이제 공무원들 휴대폰 많이 바꾸시겠네. 그럼 바꿨다고 또 뭐라 할 거예요?
그러네요. 예.
아니, 바꾼 것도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진짜 고장이 나서. 아니, 바꿀 때가 돼서.
예.
근데 또 그걸 가지고 또 의심할 거 아니에요. 너 왜 바꿨어?
근데 사실 이게 자발적으로 내라는 거지만 내지 않는 사람에 대해서는 네, 왜 안 냈는지에 대한 또 꼬리표가 따라다닐 텐데
예. 아, 그게 무슨 자발입니까? 자발. 예. 아니, 그러니까 노은지 국장님도 생각해 보세요. 회사에서 야, 이번에 회사에서 기밀 유출 있었는데 한번 봐봐야 되겠어. 전 사원 전부 다 핸드폰 다 공개할 수 있도록 해.
자, 우선 멀, 멀, 기,
반발이 안 날까요?
당연히 반발이 나죠.
그다음에 멀게 갈 것도 없이 지금 저 그 이천이십이 년 지방선거에서 그 성남시가 이제 국민의힘 신상진 후보가 시장이 돼가지고 그 전에까지 이제 그 성남시청 지도부였던 그 시장이었던 그 이재명 시장 체제에서 그 이재명 수뇌부가 공용폰을 여러 차례 하-, 박, 박, 여러 차례 쓰고 바꾸고 반납 안 하고 이런 수상한 정황이 많았잖아요.
예. 예. 네.
그래서 이 성남시 인수위가 그 이재명 전 시장의 그 좀 통화 내역, 사-, 사용 내역, 통화 내역까지도 아니고 사용 내역, 공용폰 사용 내역을 요구를 했는데 그때 민주당이 뭐라 그랬냐면 이것은 명백한 월권이며 개인정보 침해를 넘어 불법행위라고 했습니다.
네.
공용휴대전화 통화 기록을 요구한 것은 인수위의 멸-, 명백한 월권이며 개인정보 침해를 넘어 불법행위고 그 다음에 공무원들을 겁박한다고, 어, 없던 범죄가 생기는 게 아니다.
예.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이거 저 뭐냐 그 이게 수사기관도 아닌데 어떻게 공무원들 지금 공무원 어떤 저 저거 이, 이재명 당시 시절 네, 이런 사용 내용을 보겠다는 거 본인들 스스로가 이랬어요.
아니, 그러니까 저는 아니, 그러니까 저는
정말 이거 자체가 네 진짜
예.
티에프,
그냥
내로남불이다 뭐 이런
그러니까, 그러니까 티에프,
까면 갈수록 네.
말씀이셨어요. 예.
티에프, 그러니까 저는 하는 건 좋아요.
음.
할 수도 있다고 봐요. 근데 이걸 티에프 차원에서 이런 식으로 할 게 아니라, 어, 그 정말 필요하다고 한다면 감사원을 동원하면 되잖아요. 감사원에서 하라고 이런 거 있는 거예요.
예.
감찰 기능이 있는 것이잖아요. 근데 그 내부 뭐 예를 들어서 국무총리실의 공-, 어, 공직자 윤리, 어, 기관 차가, 그 조사하는 데가 있으니까 그런 공식적인 기구를 이용해서 하는 게 맞지.
네.
무슨 갑자기 티에프에 오백 명 정도의 인원을 뽑아가지고, 예, 예, 대대적으로.
그 각 부처에 또 인원들이 부처 내부에서 또 하겠다는 거잖아요.
근데 이것도 좀 불분명하다는 거예요. 그럼 나중에 밝힐 수 있냐고요. 진짜 어떤 왜 이 사람이 가-, 이런 뭐 핸드폰을 공개를 해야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그래서 이거 진짜 직권남용이 될 확률이 높아요.
이게 직권남용이고 저 불법, 그리고 저는 이 헌법 존중이라는 티에프가 이렇게 반헌법적이고 불법적인 그 의혹이 많은 이런 임의 제출이라는 형식을 빈 사실상 강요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데, 이거 휴대전화는 그래 뭐 니 저 뭐냐 당신이 동의 안 하면 휴대전화 안 내도 되는데 대신에 앞으로 인사 대기 발령 등 불이익 또는 특검이나 수사기관에 수사를 의뢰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아마도 제출을 요, 저 뭐냐, 요구할 걸로 보이는데, 그거는 그럼 임의 제출 동의, 뭐 동의를 얻은 제출이 아니라 강압이죠.
음. 네. 음. 예.
강압이고, 그리고 지금 감사 얘기 잘 하셨는데 감사를 하게 되면 명확한 요건이 있어요.
네.
예를 들어 대표적으로 어떤 문제가 나면 그 문제가 난 시점으로부터 예를 들어 일 개월 전이라든가 어떤 한, 저 한정된 시점 갖고 합니다. 지금 보세요. 계엄 선포부터 무려 육 개월 전을 막 얘기를 하고 있고, 그래서 계엄 이후 사 개월 전, 근 일, 십 개월, 일 년에 가까운 이런 기간을 다 들여다보겠다는 건데 지나치게 포괄적입니다.
음. 사 개월.
그리고 어, 이거는 이 정권에서는 어떻게 할지 모르지만 문재인 정부 때도 바로 이런 식으로 했다가 수확이 뭐가 있었습니까?
음. 네.
공무원 사회 편가르기, 복지부동, 그리고 조금이라도 문제가 될 만한 일은 안 하겠다는 공무원들 풍조가 아주 심각해지면서 피해는 국민들만 봤어요.
음. 예.
이렇게 한답니다. 딱 그 저 아까 말한 대로 엄청나게 긴 기간 다 들여다본 다음에 그거 저 카톡 메시지 쫙 뽑아요. 그래갖고는 이렇게 쌓아놓습니다. 그때 얘기예요.
네.
그 문재인 정부 때. 제가 직접 그 당한 공무원들에게 들었는데, 어, 들어오세요.
들으셨군요.
공공공 국장 앉으세요. 어, 옆에 이렇게 이미 쌓여 있어. 이렇게. 어휴, 뭐 보니까 사생활이 굉장히 분방하시더군요. 어.
다른 얘기 하는 거예요?
네, 아니죠.
네.
여, 여, 여기 안에 그러니까 이제 여러 가지 다른 있을 수가 있겠죠.
적폐청산을 봐야 되는 건데. 예.
그 대부분 그런 거 이제 자, 꼬투리 잡히는 게 뭐 예를 들어 무슨 여자친구가 있어 보인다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업자 비슷한 사람하고 술을 먹고 그 다음날 어젯밤 즐거웠습니다라든가 있다, 이제 이런 거 갖고 문제 삼아요.
네. 음. 예.
아, 술을 참 잘 드실 분더러 보니까 뭐 얻어먹으신 것 같기도 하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들어갑니다.
네.
자, 근데 그것까지는 우리가 문제 안 삼겠습니다.
음.
그런데 왜 어제 이런, 이런 식으로 들어가요?
네.
자, 그러니까 이게 한마디로 별건을 털고 그 사생활을 다 해가지고서 약점 잡아갖고 어, 저 막 몰아붙이는 거.
조사가.
이거, 이게 제일 문제가 된다고 지금까지 검찰에 이따위 수사하면 안 된다고 한 게 민주당 아닙니까?
음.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별건 수사 안 된다.
네.
그렇게 흐르지 않도록 뭐 잘 봐야겠지요. 뭐 언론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번에 그렇게 했고, 다 할- 이번에 그렇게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되게 적폐청산이니 뭐니 하면서 밀어붙일 때 또 그다음에 결정적인 게 이거죠.
네.
이분들 수사권 없어요.
그렇죠.
음. 수사권이 없으니까 오- 오- 역- 그렇게 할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 약점 잡아가지고 이제 괴롭히면서 어떤 그 막 이제 고백을 털어내려는 그럴 가능성이 있다.
음. 네. 네. 음.
예.
알겠습니다. 두 분 말씀.
단정, 제가 단정은 하지 않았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두 분 말씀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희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